명실상부한 판매 일 위 명품 차량이죠.
이 차가 나오면 무조건 일 등이죠.
보실까요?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동부자입니다.
가성비 중고차는요?
찬카입니다.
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엄청나게 문의가 많고 인기도 일 등, 중고차 일 등 하면 바로 생각나는 그 차량이죠.
그렇죠. 바로 그랜저 에이치지죠.
그 중에서도 더 인기가 많은,
엘피, 엘피아이 모델입니다. 네.
그렇죠. 요번에 저희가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차량은 정말 관리 상태 좋고 거기에 가격까지 착한 어, 그랜저 에이치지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죠. 준대형 세단인데 아, 가격이 착해요.
그렇죠.
연비도 좋아요. 관리 상태도 좋아요.
그렇죠.
모든 게 좋은 차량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이 차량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이천십이 년식 그랜저 에이치지 엘피아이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좀 있습니다. 이십팔만 킬로미터. 하지만 저희가 뭐 하부랑 모든 걸 다 확인하죠. 어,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아, 그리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말로만 해서는 안 되죠.
그렇죠.
한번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전면부 보시면요, 어, 그릴 시원하게 잘 뻗어 있고요. 양쪽 라이트 역시 아주 멋스럽게 잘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요 포인트 아시죠? 눈썹? 아, 포인트까지 아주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렇죠.
양쪽 라이트 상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관리가 상당히 편한 실버 색상입니다. 약간 다크 그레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본넷 상태 보시면 하, 좋습니다.
깔끔해요.
아, 그리고 이 차량이 또 그냥 실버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펄이 들어가 있죠.
네.
반짝반짝 빛나는 펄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면 유리창 보시면요, 스터치 역시 말끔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와이퍼 상태 역시 아주 상태 좋습니다. 자, 이쪽 상태 보시면요, 주차하시다가 조금씩 키스가 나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요. 어, 휠 상태 나쁘지 않고요. 디스크 상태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어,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문콕 한번 볼까요?
자, 문콕은 살짝 있네요. 요쪽에 한번.
아, 그렇죠.
네.
이쪽에 살짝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랜저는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도 하이 글로시 재질로 아주 고급스러운 재질로 사용해 주셨고요. 어, 천장 상태 말끔하고요. 손잡이 캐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습니다.
어, 크롬으로 요쪽까지 끝까지 라인을 쫙 멋있게 주었습니다.
그렇죠. 자, 뒤쪽 휠 상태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요. 디스크 반짝반짝 빛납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 디자인 보시면 그랜저만의 아이덴티티죠.
네.
바로 쫙 연결된 라이트 상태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랜저 로고가 아주 큼지막하게 박혀 있습니다. 자, 라이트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짐 없이 말끔하게 잘 유지를 해주셨고요. 어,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머플러가 트윈 더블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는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뒤쪽 유리창 상태 보시면요, 어, 썬팅지 볼록볼록 올라온 것이 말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브레이크 등까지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죠. 어우, 상당히 커요.
그렇죠.
확실히 그랜저입니다.
그렇죠. 마감 처리까지 아주 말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보시면은 이제 이 차량은 엘피아이 차량입니다. 그래서 엘피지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휘발유차 대비 삼분의 일 정도는, 어, 공간을 좀 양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도 좁지 않은 공간, 어, 이 정도 사이즈, 그리고 폭까지 넓은 사이즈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주차하다가 많이 긁히시는 부분이 바로 이쪽 부분인데요. 이쪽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고요. 휠 상태 전반적으로 네 짝 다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습니다. 자, 문콕 한번 볼까요?
조금 문콕 없어요.
이쪽도 없어요. 자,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게 편안하게 잘 만들어졌다고 표현이 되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당연히 두 개 다 분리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수입차 대비 국산차를 이제 보시는 게 이 실내 공간이 넓게 제작되어 있어서 보시는 부분도 상당히 많죠. 자, 문쪽 먼저 바라보시면요. 문쪽 보시면 안전을 위한 안전도 뒤쪽까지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랜저 프리미엄의 이름에 걸맞게 어, 플레이트까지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고요. 썬팅지는 빛바람 없이 말끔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하단 발판에 보시면 그랜저 이렇게 음각 로고로 잘 박혀 있고요. 이쪽 부분이 사용감이 가장 많이 묻어난 부분이잖아요. 엉덩이가 쓸린 부분인데 전반적으로 사용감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셨네요. 자, 뒤쪽 앉았는데요. 어, 역시 그랜저란 명성에 걸맞게 아주 널찍하고 편안한 뒷좌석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쿠션감, 어, 쿠션감 상당히 좋아요.
어, 엄청 넓죠? 그랜저니까요.
그렇죠.
자, 가운데는 열선, 뒷좌석 열선 구비되어 있고요. 오디오까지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꽉꽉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 등은 센스 있게 이렇게 엘이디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어, 에어컨 송풍구는 가운데 두 개, 하단에 하나씩 비치되어 있습니다.
자, 앞좌석 가서 또 봐야겠죠?
자, 가시죠.
자, 앞좌석 앉았고요. 어, 대시보드 라인이 상당히 멋스럽게 중앙 집중 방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송풍구는 이쪽에 위치되어 있고, 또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당연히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버튼이 꽉꽉 들어가 있네요. 자, 비상등 스위치는 이쪽 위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프로토 공조 시스템 버튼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백은 폐시죠. 에어백으로 탑재되어 있네요. 자, 양쪽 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또한 당연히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는 이렇게 버튼을 이렇게 밀면 되는 도어에 붙어 있어요. 벤츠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어, 도어 스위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ambient로 이렇게 포인트도 주었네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쨍하고 후방 카메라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은 어, 뜨끈뜨끈해요. 아, 열선 핸들로 어, 겨울철 꿀 아이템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오디오 버튼, 요쪽은 요즘 많이 쓰는 기능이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까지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와이퍼 스위치는 이쪽, 스마트 버튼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는 당연히 오토 라이트 스위치가 이쪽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피지라 연비도 좋은데 어, 더 좋게 액티브 에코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러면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십팔만 삼천칠백사십육 킬로미터. 야, 근데 실내는 상당히 정숙해요. 어, 컨디션이 아주 좋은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는 당연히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 자동 접이식 시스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딴 거 빼고 요 핸들이 뜨끈뜨끈한 게 아주 좋네요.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꿀이죠.
그렇죠. 그리고 그랜저답게 당연히 안전 시스템 또한 완벽하게 탑재되어 있고요. 듀얼 에어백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실내선 상당히 조용한데요. 그러면 또 엔진룸 가서 봐야겠죠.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엔진 소리 들으면 아, 역시 그랜저구나 할 만한 아주 정숙한, 나는 조용한 브이식스다 하는 엔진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
그렇죠.
이 차 또한 타임벨트가 체인입니다.
그렇죠.
반영구적인 벨트 방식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 주행거리가 무색하게 상당히 정숙하네요.
소리 엄청 좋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눈에 말씀드리죠.
망치된 소리.
그렇죠. 그리고 부조 현상이 있는 차량은 패스입니다.
그렇죠.
자, 현대가 가장 많이 판매하는 차 중에 하나죠. 바로 그랜저, 그리고 그랜저 에이치지. 아, 준제형 세단 저희 지금 시운전 나왔습니다. 아, 그랜저는 역시 컴포트죠. 그랜저 보고 나쁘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정도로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또 연비까지 좋은 엘피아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 엘피아이 엔진이 아, 이제는 상당히 출력이 높아졌죠. 휘발유랑 구분이 안 될 정도의 힘과 출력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브레이크 당연히 부드럽고 밀림 없이 안전하게 탁 쓰고 있고요. 자, 정차 시에도 핸들 떨림, 기어노브 떨림 없이 말끔한 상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힘이 상당히 좋아요. 악셀레터 싹 밟아도 역시 가속도 좋고 힘 좋은 차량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편안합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자, 한번 더 가볼까요? 야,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차선 한번 바꿔보고요. 자, 아주 부드럽게 쫙쫙 뻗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또 저희가 하부도 봐야겠죠. 자, 그러면 관리 상태 좋을 것 같은데 하부 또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준대형 세단의 아, 가성비 차량 바로 그랜저 에이치지 그리고 엘피아이 모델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저희가 하부 또한 봐야겠죠. 자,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뒤쪽 lower arm입니다. 역시 고급 차량인 만큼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링크 상태, 스프링 상태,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어, 이쪽도 부싱이 살아있네요. 자, 이쪽 조수석 쪽입니다. 조수석 뒤쪽 lower arm 상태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어, 부싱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어, 하체 관리를 좀 나름 하신 차량이네요. 자, 이쪽은 이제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 쪽 lower arm. 아, 말끔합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인트 상태, 어, 여기 tie rod end bushing이죠. 부싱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짱짱하네요. 자, 이쪽은 이제 조수석 쪽이고요. 조수석 쪽 조인트 상태 좋고요. 이쪽 부싱, 그리고 lower arm bushing 보이시죠? 어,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전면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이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후면 타이어 역시 편마모 없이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아, 전반적인 소모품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그랜저 에이치지, 그 중에서도 엘피아이 차량이었는데요. 어, 이 차량을 실제로 보시면 만족도가 더더욱 높아질 만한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 깜짝 놀라실 차량이기도 합니다. 어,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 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